이렇게 딱 분출이 되는 거지.
음, 음,
싸지른 거지. 그럴 때 이 꽃들이 막 이렇게 꽃들이 <laughs> 딱 분출이 되면서 이 로봇은 저의 그때 뭐 황홀감, 그 뭐 쾌감, 뭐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뭐 슬픔, 아픔 뭐 이런 것들이 다 느껴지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표현을 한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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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니쿤 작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애니쿤 작가입니다.
오랜만에 개인전인가?
진짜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에 하나? 아, 작년에 했었잖아요. 그죠?
작년에 하고 이번에는 좀 길게 텀을 줘서 개인전을 좀 준비를 빡세게 했습니다.
이번에 제목이 뭐예요? 준
이번에 제목은 Candy Box, Candy Box라는 주제로 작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Candy Box. 전에는 이게 로봇으로 전시를 많이 하셨었는데.
맞아요.
네.
전에는 이제 로봇으로 작품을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제가 생각한 게 로봇을 이제 좀 뭐 변화를 좀 줘보자. 그래서 아예 로봇을 그려보지 말자라는 생각을 해서 그러면 이제 뭘 그릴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가 영감이란 단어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그 영감을 가지고, 그러니까 나를 만들었던 영감, 그런 것들, 어떤 것들을 한번 그림으로 표현을 하자. 그래서 그러면 날 영감을 줬던 게 뭘까 생각을 했는데, 뭐 예를 들면은 어릴 적에 뭐 우리가 달콤한 맛 그런 것들은 굉장히 강렬하잖아요. 첫 느낌, 첫 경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표현을 해보자.
그러면 작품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작품 보면서 좀 떨어져서. 이게 최근 작품. 최근 작품.
네, 이번에 다 신작인데, 이게 이제 아이스크림 작품인데, 그러면 첫 경험이 또 떠오르던 게 뭐냐면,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처음 먹어보잖아요. 그러면 그 막 부드럽고 달콤하고 그 막 뭐랄까,
그렇죠. 되게 폭력적인 맛.
폭력적인 맛이 막 떠오르지, 강렬하잖아. 그 뇌리에 딱 바뀌잖아.
자극적인, 달달하고.
그래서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
음,
그래서 이거를 또 작품을 한번 표현을 해보자.
음,
그래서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는 주제. 그리고 이제 로봇을 뭐 버릴 수는 없고, 어찌 그러니까 로봇은 이제 나의 페르소나니까.
이게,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데코레이션 식으로 이제 이렇게 작품으로.
이게 빠져 있, 그 본인이 이제 아이스크림 속에 이렇게 막 빠져 있네요.
네.
가까이서 보면.
이게 유화로 한 거예요?
아, 이거 아크릴화.
아니면 아크릴로?
네.
전에는 스프레이랑 그걸 많이 썼잖아요.
네, 맞아요. 스프레이를 이제 안 쓰고.
그것도 이제 안 쓰고 스프레이로. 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저를 좀 변화를 줘야 됐다.
음,
그리고 또 여기서 또 표현 기법에 대해서 좀 변화를 줬던 게 뭐냐면, 이게 어찌됐건 과거에 뭐 있던 추억이나 뭐 영감을 표현하려면 이게 뭔가 스크래치가 나고 흔적들이 좀 표현을 해야 돼서 이게 미디움을 좀 쓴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미디움을 좀 써서 약간 철판의 녹슨 느낌?
음,
그거를 약간 시간의 물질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서 과거라고 표현을 해서 이렇게 미디움을 써서 첫 번째는 이제 약간 녹슨 느낌을 먼저 칠을 하고, 그 위에 이제 이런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이런 색감을 넣어서 요게 다 이제 그라인더로 다 갈아낸 것들이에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주면서 이런 기존에 있는 작품들을
근데 그려놓고 갈아낸 거예요, 이거는?
갈아낸 거죠.
아, 그럼 이게 저기 그 캔버스 천이 아니야?
캔버스 천이요.
아, 천 위에다가
근데 이제 그 마띠에를 좀 많이 줘가지고 레이어를 좀 많이 올려서 갈아내서 이제 그것들이 좀 지워지게끔 표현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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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gumball machine인데, 사실은 작품 중에 Candy Box긴 한데 사실 이 gumball machine인데 이게 다양한 껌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음,
뭐 사과 맛, 뭐 딸기 맛, 코카콜라 맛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뭐 동전을 놓고 돌린다고 해서 원하는 맛들이 안 나오잖아요.
아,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 다양한 그런 맛들, 그리고 그 뭐 불특정 다수에 나오는 그런 것들이 좀 신선하고 재밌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그리고 이 껌 대신에 이런 로봇들을 좀 표현.
음, 음. 근데 옛날에는 우리 그 어렸을 때도 이런 머신들이 많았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 한국적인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이건 너무 조금 미국적인 거 아니야?
근데 <laughs>
그 딱 네모난 거 있잖아. 그 딱 그 우리나라 옛날 그 딱 그거. 그 머신 그게 오히려 조금 더 재밌지 않았을까?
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나는 미국을 좋아해.
아, 미국을 좋아해요.
<laughs> 미국 사랑해, 미국 사랑해.
아, 이것도 달러, 센트, 원 센트.
1센트 옛날.
그래. 오히려 한국 나는 그게 더 좋았을 것 같아.
근데 일단은 나는 미국을 좋아해서.
재밌긴 하네. 어,
<laughs>
Candy Box.
Candy Box.
이것도 이제 비슷한 그 약간 그 방식으로 제작을 해.
맞아요. 예.
이거 맥도날드.
아, 이 맥도날드는 그래서 영감 시리즈 중에 제가 문정동에 이제 제가 송파 살았었는데 문정동에 그 패션타운 알아요?
음, 음, 송파. 들어는 봤어요.
거기에 패션타운 옛날에 있었어.
어,
근데 거기에 처음으로 맥도날드가 생긴 거예요.
어.
근데 거기 문전성시를 이룬 거야.
아, 그 80년대인가?
어.
어, 알아요, 알아요.
그래, 1호점.
1호점.
뭐 거기 생겼거든.
어, 어,
근데 그때의 그 노란색 그 간판과 빨간색의 시그니처 M이 나한테 너무 강렬했어.
어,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어,
그래서 물론 그런 요소들도 있겠지만 일단은 햄버거라는 걸 처음 먹어봤잖아.
음,
와, 그거는 그 또 충격적인 맛.
음,
거기다 더해서 감자튀김, 프렌치 프라이를 처음 먹어본 거야.
음, 음.
야, 이 감자를 슬라이드를 해가지고 소금밖에 안 했는데 튀긴 게 이렇게 맛있나?
<laughs> 어, 맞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감튀를 그린 거고, 이제 요거는 이제 제 패턴을, 로봇 패턴을 넣은 거고.
감튀. 어, 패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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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것도 이제 다 갈아버린 거예요. 기억의 흔적처럼. 그래서 어떤 때는 이제 빵꾸도 나.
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빵꾸도 나는데, 이런 걸 약간,
음. 그래, 왁구 딱 그 걸쳐진 부분 딱 빵꾸가 나지.
예. 그래서 그런 거 좀 이렇게
더 오래된 느낌 주려고.
오래된 느낌을 내려고 또 표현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쪽 섹션은 일단 구작들을 좀 모아놨던 거고, 예, 약간 회고전으로.
아, 이건 이제 완전 회고전이네.
<laughs>
아, 이게 옛날에 봤던 것들.
예, 옛날에 봤던 것들을 이렇게 같이.
음,
그래도 이제 제가 누군지라는 걸 알릴 수 있었던 로봇들이니까 요렇게부터 진행을 하고, 한번 보고.
음, 음, 또 이거 한번 쓱 보고요. 음, 음. 이것도 전에 그 개인전 할 때 했던 작품이고.
네, 했던 작품들. 그러니까 좀 변화가 좀 많이 줬어요.
음,
예전 거랑.
되게 팝적인 느낌이었다가 최근 작품들은 보니까 이건 뭐야? 이건 또 처음, 아, 어반텍 패턴.
요건 이제 어반 브레이크 했던 것들을 이제 회고전이니까 <laughs> 모아다가 예전에 간 것들을 좀 <laughs> 보여주려고.
음, <laughs> 아, 작업 몇 년 했다고 <laughs> 회고전 이우환 선생님도 아니고.
<laughs>
웃긴다. 아, 근데 이게 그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나는 되게 평면도 물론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설치나 그 로봇 있잖아. 옛날 그 데미안 허스트 같이 약간 반 뺏겨가지고 그 작품도 되게 너무 좋아하고 최근에 그 풍선 그것도 그거 이제 또 쪼그라들었을 때도 또 재밌기도 하고 세웠을 때도 재밌고 그러니까 이런
맞아. 엔투 갤러리에서. 우리 피곤한 그 샐러리맨의 모습. <laughs>
그러니까 아니죠. 샐러리맨이 아니라 아빠들의 모습.
아빠들의 모습.
<laughs> 육퇴. <laughs> 육퇴.
육아에 지친 아빠들의 모습.
아무튼 그러니까 이런 조형 시리즈가 나는 더 엄청 매력적이더라고. 이런 것들이. 이거는 이제 뭐,
이거는 또 서사가 있는 게, 이제 로봇을 그리기는 했는데 사람들이 궁금해.
어, 음,
이걸 왜 그렸냐.
음,
근데 사실은 이거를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로봇이란 거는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거라서 그런 것들 그렸긴 했는데, 아, 사람들은 그런 니즈가 있구나.
음,
스토리에 대한 니즈를.
음,
그래서 이 로봇에 대해서 스토리를 좀 부여를 해보자.
음,
그래서 이 로봇이 그러면 앞으로 100년 후 인류가 사라졌을 때 이 로봇이 그러니까 사람은 없고 세상이 멸망을 했어.
음, 음,
100년 뒤에. 근데 이제 이 로봇이 어떤 불빛에 의해서 깨어나.
음,
그래가지고 이 로봇이 우주로 날아가서 자신의 자아를 찾아내는 그 성장 스토리를 이제 제가 스토리를 썼어요.
음, 음.
그 내년에 이제 출간 예정이에요. 동화책으로.
아, 책으로?
네, 근데 그 중에 한 꼭지 중에 이 로봇이 지금 로켓을 달았거든요. 등에.
음, 음,
근데 이 로봇이 뭐냐면, 그러니까 로봇은 깨어났는데 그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이 로켓이 막 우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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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로봇이 등에다가 이 로켓을 맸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달나라로 날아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야기가 펼쳐지는 내용을 내년에 동화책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음, 아, 어,
그래서 이제 우주로 날아가는 로켓을, 이렇게 로봇을 그려냈던 거죠.
음, 내러티브가 있는 조각이다.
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AR?
요거는 이제 AR.
어,
그래서 파라버스라는 곳에서 이제 협찬을 받아서 요거는 이제 사진을 이제 이렇게 찍으면
어, 음, 음,
이렇게 AR 로봇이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 이제 이렇게 놓고 누르면 이 로봇이 두둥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어, 오, 오, 이야, 잘 만들었다, 되게.
날아다니기도 하고, 굉장히 잘 만들었죠. 그래서 요걸 눌러서 같이 사진도 찍을 수도 있고, 이거 누르면 동영상도 돼요.
사진도 찍을 수 있어. 어, 어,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동영상도 되고, 사진, 사람이 있어서 하면 더 재밌어요.
어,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비디오 이제 저장이 되죠. 영상에 나오고.
이따가 노건이랑 하나 찍어야겠다, 이거.
이렇게 됩니다.
어,
이런 서비스가 있다.
되게, 뭐, 되게 신기하네. 잘 만들었. 이쪽도 아까 말했던 이제 로봇 이후에 그 시리즈 중 여기 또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
네, 이게 이제 Candy Box 전시 중에 이제 한 작품인데, 이 디즈니 프렌즈라고.
음, 음, 음.
왜 우리 저희 세대는 알잖아요.
나, 디즈니 명작 극장인가?
토요일이나 아침에 나오잖아. 8시에 나오잖아.
어, 빠바밤 빰빰.
<laughs> 그러니까
어, 알지. 아침 8시인가? 일요일 날? 어.
제가 이제 미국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laughs>
어,
그래서 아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작가를 할 때 물론 이제 드래곤볼이나 슬램덩크 영향을 있었어도 그래도 우리 어렸을 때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게 이런 거지 않을까, 은연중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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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 나도 아직도 뇌리 속에 박혀 있는 게 그때 요때 이제 이 TV도 삼성이 아니야.
음.
골드스타.
골드스타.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거. 그때는 이제 이런 브라운관 TV, 배불뚝 나오는 TV였잖아.
음, 음,
거기서 보던 게 기억이 있더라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작품, 추억이 또 옛날스러운 영감을 줬던 작품을 했었고요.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캠벨 스프 작품인데, 이제 제가 앤디 워홀을 또 좋아하고 팝 아티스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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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앤디 워홀이
음,
이제 이런 팝아트 계열을 하면서 이제 저도 이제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우리 뭐 예술의 전당인가 이런 데 가면은 전시를 할 때 앤디 워홀 전시를 가봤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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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보는데 얘네들은 또 달라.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피카소는 여인 시리즈를 많이 그렸는데 앤디 워홀은 막 무슨 캠블 스프라든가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뭐 그런 세제 박스라든가 이런 것들로 전시를 많이 했잖아요.
음, 음, 음,
그게 굉장히 문화적인 충격이었어.
음,
이런 것도 작품이 될 수 있구나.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의 어릴 적 기억 속에 나에게 영감을 줬던 그런 캠벨 스프, 이걸 또 약간 이제 오마주 해가지고 캠벨 스프 안에 애니쿤의 그런 시그니처는 그 로봇을 같이 표현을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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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이제 제 인스타 피드에도 올렸는데 <laughs> 사실 이제 제가 중학교 때 어머님이 이게 에어 조단을 처음 사줬어요.
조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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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 두 번째 신었나? 근데 그 공원 놀이터에 신고 가는데 어떤 형들이 <laughs> 야, 너 일로 잠깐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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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래서 화장실을 끌고 간 거야.
공정 아저씨 어, 해가지고, 국룰이죠.
공중 화장실. 어깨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국룰이지. 그래서 화장실을 갔더니 야, 너 신발 좋다. 나랑 바꿔 신자.
바꿔, 진짜.
삥을 뜯긴 거야.
어, 아,
그래서 그때 그 충격. 그런 것들. 그러니까 물론 에어 조단, 그때 시카고 불스가 막 마이클 조던이에요. 농구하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아했지만 나는 아직도 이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
음,
삥 뜯겼다.
그 삥 덮였던 충격, 그 추억, 아, 추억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그 기억, 어,
그런 기억. 그래도 어찌됐건 이제 에어 조단 시리즈 누구나 지금은 누구나 좋아하긴 하지만 그때는 이제 이런 것들이 나에게 큰 영감을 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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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걸 좀 표현했죠. 이것도 마찬가지 마띠에를 좀 줘서 이제 그라인더로 좀 많이 가서 기존의 페인트들이 이제 좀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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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키랑 콜라보를 좀 노리시는 것 같은데.
아, 그것도 어떻게 보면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야, 야, 이게 그 애기들 타는 그 목마, 이거, 회전 목마랑.
네, 목마죠. 락킹홀스라고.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어렸을 때는 뭐 요런 목마를 타진 않았는데, 아 진짜?
음, 음, 음. 난 탔었어요. 난 그 사진이 다 있어. 그 목마를 타, 이런 똑같은 모양의.
오, 그러니까. 근데 어렸을 때 이런 거를 탔던 기억은 나는데 그래도 가물가물하게 기억이 나.
음,
뭔가를 이런 걸 받았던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추억들을 이제 떠올리면서 이걸 표현을 했던 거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디즈니랜드를 갈 수는 없잖아.
음, 음, 음.
그때 롯데월드가. 근데 거기 가면은 항상 그 회전목마가 엄청 화려하고 조명도 화려하고 그게 너무나 환상적이었어.
서울랜드. 음,
그래서 늘 거기서 사람들도 사진을 찍고 막 이렇게 뺑뺑 돌아가면 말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런 것들이 되게 환상적이다라는 그 각인이 좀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좀 표현해보면 좋겠다.
음,
근데 이걸 또 표현해보니까 이걸 그대로 이 공간에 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래서 원래는 제가 대여를 해서 갤러리 가운데다가 제 실제로 돌아가게를 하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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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 알아보니까.
<laughs> 그러겠지.
대여비나 이런 게.
어,
그래서 제가 고물상에 이렇게 인터넷 서치를 하다 보니까 고물상에 이 말들, 그러니까 이건 승마용 말인데 이게 고물상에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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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그때 유레카를 외쳤지.
와, 예, 이거 깜짝 놀랐어, 이거. 와, 이게 무슨, 확실히 중앙에 이 조형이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이렇게 집중되는 이제 힘이 이제 딱 그 생기잖아요. 원래 저는 이제 오히려 제 성향이 약간 평면보다 조형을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어쨌든 이게 회전목마라는 걸 이제 표현하려고 이제 그런 걸 어떻게 구해서 그거를 되게 신기하다.
아, 맞아. 네, <laughs> 그래서 저 봉도 사실은 이게 그 고물상에서 세워져 있더라고.
보고 깜짝 놀랐잖아. 뭐야 이거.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아저씨 이거 저 주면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가져가라고. <laughs> 그래서 이 봉도 제가 직접 다른 거예요.
꽂은 거야. 아, 그 회전목마 그 저 느낌 내려고.
느낌을 내려고. 예.
아, 나 원래 붙어 있는 건 줄 알았어.
그래서 그렇잖아.
와, 아, 승마용.
이게 승마용 말이에요. 까매.
연습용.
연습용.
승마 연습용 말.
이렇게 움직이면서.
아,
근데 요것만 놓기에는 너무 심심해.
음,
왜냐면 내가 꿈과 환상의 이런 것들을 입체로 표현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떤 걸 좀 할까 하다가 갑자기 이 몽글몽글한 느낌의 이런 그런 그 오브제가 좀 포함이 됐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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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또 구상을 해서 또 이제 꽃들을 이제 조형에 이제 포함을 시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컬러. 왜 우리 목마도 왜 아이들이 딱 문 오픈하자마자 원하는 거를 말로 딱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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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까만색 말, 또 어떤 애들은 하얀 말.
음,
네, 저도 그래서 세 가지 컬러로 화이트랑 파스텔 톤이랑 컬러풀한 것들 세 가지를 또 놔고.
음, 음.
요거는 정말 힘들게 그 아줌마, 그 솜 놓는 아줌마 2명 <laughs> 바느질 하는 사람 불러가지고 이거 진짜 한 땀 한 땀 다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야, 대단하다.
그 여기까지도 여기도 요걸 이제 시그니처로, 네, 그러니까 여기다 붙여놨어요.
어? 맞아요. 이렇게 시그니처. 음. 이것도 뭐 미키마우스도 약간 그런 맥락이겠네요.
이것도 같은 맥락인데, 요게 이제 그 앤디 워홀이 그 마릴린 먼로를 사진을, 그러니까 마릴린 먼로가 죽었을 때 마릴린 먼로의 사진을 판권을 사서 이 앤디 워홀이 바로 작품을 발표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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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거기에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런 미키마우스 이번에 이제 종료됐잖아요.
음, 맞아. 종료됐죠.
근데 이게 그 종료도 이제 시즌별, 그러니까 초기에 나왔던 것들이 열린 거야.
것만 열린 걸로 알고 있어.
근데 그 중에 이제 제일 먼저 시리즈, 미키마우스 초기에 나온 시리즈를 이제 제가 작품을 했고, 또 앤디 워홀도 판화의 기법을 해서 세 연작으로 세 개를 이렇게 연달아 그린 거예요.
음, 음, 어, 음. 아, 똑같이 그러면은 이제 스케치나 이런 것들은 똑같이 뜬 거예요? 아니면 어, 아, 그러니까 판화처럼 이렇게 그를 딴 게 아니라 이제 스케치를 똑같이 그 한 형태를 세 개를 떠가지고 그런 그림을 그렸다.
똑같이 뜬 거예요. 빔으로 쏴가지고. 그래서 약간 판화 표현을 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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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으로 미키마우스도 표현을 했죠.
음, 음. 아, 그래서 보니까 안에 저 팬츠 그 모양이 다르구나. 지금 보니까.
네.
아, 그것까지 똑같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야.
하다 보면 또 완벽한 판화가 아니니까 또 페인팅 하다 보면 조금씩.
음, 음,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약간 그 추억 시리즈니까 또 마찬가지로 또 그라인더로.
음, 음, 미국을 좋아하는.
아, 미국 좋아하니까. <laughs>
어, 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야, 그래서 이거 대형, 완전 엄청 대형 작업인데.
네, 요거는 이제
아, 이거 하나로 됐던데? 그 나눈 게 아니라?
네네, 6m짜 6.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이걸, 아니, 이걸 어떻게 이거 가져오는 것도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가와꾸로 제 작업실에서 짜서 왁구를 이렇게 왁구발이를 해서 그리고 뜯어 말아서 다시 갖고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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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말아서.
다시 여기서 또 왁구 작업.
그러니까 이거를 트럭을 누르려면은 이거 도저히 이제 감당이 안 되는 크기잖아요.
아,
그러니까 보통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반으로 나눈다던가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게 한 번에 했다는 거에서 깜짝 놀랐거든요.
맞아, 맞아. 이게 500호 정도 되는데 뭐 100호로 5개씩 할 수 있었지만, 예, 예, 6.5m.
어, 이게 6m짜리야. 가로 6m라고? 와, 씨. 음,
요거는 또 재밌는 게 우리 또 아티스트 다 채널은 또 우리 성인들이 보니까 요거는 이제 Cherry Blossom Robots라는 시리즈인데, 제가 이제 그 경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첫 경험이 우리가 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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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건 첫사랑에 대한 건데, 사실 첫사랑은 중고등학교 때 이제 첫사랑이지만 첫 경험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음,
20대 때.
음, 음,
근데 그 첫 경험을 했을 때 이게 이렇게 딱 분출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싸지르는 거지. 그럴 때 이 꽃들이 막 이렇게 꽃들이 <laughs> 딱 분출이 되면서 이 로봇은 저의 그때 뭐 황홀감, 그 뭐 쾌감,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뭐 슬픔, 아픔 뭐 이런 것들이 다 느껴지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표현을 한 거예요.
<laughs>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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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첫사랑에 대한 것들을 그릴 거 생각하다가 이렇게까지 표현이 된 거죠.
음, 음, 아.
와이프가 되게 싫어.
<laughs> 사실 이거 와이프의 아이디어.
아, 그래?
<laughs> 왜냐면
어, 와이프가 아이디어 좋네.
많이 좋아.
어, 이게 너무 작품 너무 좋은데 이거?
많이 줬어. 그 아이디어가 좋아. 예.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첫사랑에 대해서 한번 그려봐. 그래서 왜?
음,
그랬지. 그랬더니 아니 지금 다 첫 경험이나 오빠가 느꼈던 처음의 이미지인데 그러니까 맨 로보 같은 거 그런 거 그리지 말고 그냥 오빠의 진실된 그 오빠가 생각 예전에 했던 것들을 한번 표현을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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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야, 이 남녀가 누워서
음,
그런 행위를 하는 걸 그릴 순 없잖아. 내가 그랬지.
음, 음, 음.
그랬더니 꼭 그렇게 표현해야 되냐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그치. 그게 이제 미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죠.
예, 맞아.
은유가 되고, 이거 되니까,
근데 갑자기 그 벚꽃의 느낌이 딱 나더라고, 떠오르더라고.
떠올라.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번 시그니처에 꽃이 들어간 게 요게 또 나오니까 아, 이건 꽃을 넣어봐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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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렇게 변화가 되더라고. 이런 것들은 다 갈아 또 페인팅을 하고 갈아서 이제 표현한 거지.
음, 음,
마띠에를 좀 두껍게 해가지고.
음. 재밌네. 확실히. 음, 음.
확실히 작품은 커야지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렇게 하고,
이 시리즈를 나는 개인적으로 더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중간에 이게 잘렸구만.
이게 이제 매력인 거지.
아, 그래,
<laughs> 가와쿠의 매력이.
어, 이 시리즈가 되게, 되게 매력적이네.
색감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제가 그냥 아들을 낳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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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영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아들이랑 아침마다 뭐 그 만화 영화도 보고 뭐 뽀로로도 보고 막 코코멜론도 보고 그래서 그런 건지 색감도 조금 파스텔 톤으로 좀 변하는 것 같고, 그 전에 사실 조금 이제 결혼 전에 우울하고 뭐 이러니까 그러니까 주제가 늘 뭐 나에 대한 이야기, 그게 뭐 외롭고 우울한 거를 생각을 하다가 이제는 뭐 그렇다고 행복한 건 <laughs> 아닌데 그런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뭔가 스며듯이 녹아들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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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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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도 안 그래도 또 이진서 작가님의 조언을 많이 해줬어. 로봇을 그만 그려라는 아닌데 새롭게 좀 뭔가 변화.
음. 그렇죠. 저도 이제 이게 로봇만 이제 어떻게 보면 로봇 작가로 로봇이라는 게 작가님 아이덴티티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게 본인이 이제 약간 작업 생활을 하게끔 해준 이제 어떤 소재잖아요.
네.
근데 작가들이 처음에 이제 그런 걸로 좀 잘 되기 시작하고 그림도 좀 팔리고 이렇게 되면 그 소재에 천착을 많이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소재에 너무 몰입해가지고 그 소재에서만 변형이 되지 그 이야기를 더 하려는 생각을 안 해.
음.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 얘기를 한번 했었죠. 그래서 막 고민을 많이 하시니까 이 로봇은 뭐 이제 많이 그렸으니까 그 로봇을 왜 그렸는지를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맞아요. 음. 음. 음.
뭐 옛날 얘기를 하시니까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생각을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네.
음.
전시를 보니까.
맞아.
예.
이번에 그래서 아예 로봇을 버려보자, 안 그리자라고 해서 이 다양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
그리고 마지막은 이런 식으로 아예 로봇이 없는.
그러니까 로봇이 없이 그냥 딱 이게 설치랑 이 대형 작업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너무 괜찮아요. 이야기도 너무 좋고 이거는 이제 설치는 이제 쉐입이 되게 깜짝 놀랄 정도로 이게 딱 떨어져가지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번 계기로 사람들이 반응이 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로봇을,
줄 수밖에 없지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이미지가 하나에 국한이 되기 시작하면은 그냥 쓱 보면 끝이건데 이건 되게 여러 가지 소재를 가지고 얘기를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더 볼만한 것들이 이제 많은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다양하게, 다양한 소재와 다양한 주제로 작품을 할 수 있는 이제 시발점이 되지 않았을까. 이번 전시, 개인전이 나름대로 의미 있는 전시입니다. 그래서 기회 되시면 보러 오시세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위치가
<laughs> 여기가 이제 역삼동 언주로 93길 10 신라스테이 역삼점 뒤에 있는 갤러리입니다.
지든 갤러리라고.
지든 갤러리라고.
이게 두 개가 있더라고요.
서초점이 있고 역삼점인데 제가 오늘 개관전이에요.
아, 역삼 첫 개관전.
네, 개관전으로 해서.
내가 작년에 개인전을 요 신라스테이에서 해가지고 오는데 깜짝 놀랐죠. 뭐야?
<laughs> 익숙한 곳이야.
<laughs> 너무 익숙한 데로 와가지고 그 뒤에 바로 골목 지하 1층에 있으니까 많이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아주 힘을 바짝 줘가지고 요새 엄청 열심히 작업하시더라고. 인스타 보니까.
제가 4개월 동안 거의 그냥 밤을 지새웠죠. 왜냐면 전시는 잡혀있는데 이번에는 좀 대형 작품을 해보고 싶은 거야.
그렇지.
작은 작품 말고 100호로 그냥 깔아보자. 근데 하다 보니까 욕심이 계속 생겨. 그래서 이제 500호 작호도 했고 거기에 조형까지도 하게 돼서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잠을 거의 못 자다시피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 당당하게 나한테 영상 좀 찍어주세요.
그렇지.
<laughs> 얘기를 해가지고 뭘 좀, 이제 좀 했나?
<laughs> 거를 차선이 없었거든.
얘기했었지.
<laughs>
예. 여수 보고. 예. 오늘 또 오프닝은 안 하는 거죠?
아, 오늘은 오픈 날이고 아무래도 5월 5일 어린이날이니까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고 이제 오프닝 리셉션은 11일 날.
오늘 오픈 날이긴 한데. 11일 날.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초대받은 사람들 위주로 와야 되니까 그때 빼고는 뭐 언제든지 다 오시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날게요.